안녕하십니까, 주광호 선생입니다. 중졸 학력 검정고시 기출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해당되는 부분은 1번부터 들어가 볼게요. 1번부터 물리 까다로웠죠? 되죠? 이걸 보면서 아유, 이걸 어떻게 풀어? 라고 하지 마시고요. 요거는 이제 수학에서도 많이 배우죠. 거속시, 거머리 속은 시커멓다. 아유, 죄송합니다. <laughs> 자, 그래서 뭐에 해당되는 거요? 속력이 나왔죠. 속력이 나오고 그 다음에 거리가 나와 있네요. 그러면 여기에 해당되는 시간을 물어봤으니 시간에 해당되는 부분은 뭐에 해당되는 거요? 네, 속력에 해당되는 부분을 거리로 나눠주면 되죠. 됐나요? 다시 한번 봐봐요. 어떻게 된다고요? 여기에 해당되는 부분 누가 주어졌다고요? 시간이 주어졌다. 그러면 뭐에 해당되는 거? 시간을 물어본 거고 속도가 주어졌다. 그 다음에 거리가 줬다. 그럼 뭐에 해당되는 거? V는 T분의 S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시간 T는 V분의 S가 되겠죠. 그럼 V가 얼마죠? 3. S는 얼마죠? 15. 그렇게 되게 되면 얼마가 되죠? 5초가 되겠죠. 그래서 답은 몇 번? 3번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실험을 통해서 봐볼게요. 열의 이동 방법이래요. 열의 이동 방법이라고 하는 건 열 에너지를 어떻게 이동하느냐라는 거겠죠. 열의 이동 방법은 세 가지가 있네요. 뭐가 있죠? 전도, 대류, 복사 이렇게 되는 거죠. 문제는 읽어볼게요. 천둥을 때렸습니다. 붙인 후요. 열을 가했습니다. 가까운 곳부터 차례대로 떨어졌습니다. 라고 나왔네요. 그럼 뭐가 되는 거예요? 이거는 열 에너지를 전달시키는 거죠. 됐죠? 그래서 뭐에 해당되는 거? 하나님의 불꽃 같은 말씀을, <laughs> 되죠? 길 잃은 어린 양에게 전달시켜주니까 하나 떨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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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는 거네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해당되는 부분은 다 뭐를 잡아줘야 돼요? 전도 4번 잡아주시면 되겠네요. 자, 다음 공기 중에 렌즈를 통과하는 빛의 진행 경로네요. 그러면 얘에 해당되는 거 뭐죠? 렌즈네요. 렌즈의 빛이 통과할 때는 렌즈는 빛이 무슨 쪽으로? 두꺼운 쪽으로 꺾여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해당되는 부분은 볼록 렌즈이기 때문에 1년 2번은 빛이 두꺼운 쪽, 가운데가 볼록하잖아요. 그래서 가운데 쪽으로 모여야 되는 거예요. 되셨죠? 그러니까 볼록 렌즈는 빛을 모으게 해주는 거고요. 밑에 오목 렌즈는 빛이 왔을 때 두꺼운 쪽으로 꺾여야 되는가 빛을 넓게 퍼지게 해주는 거죠. 되셨죠? 그럼 여기에서 빛을 퍼지게 해주는 거 몇 번이죠? 4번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4번 가볼게요.
어떤 물체가 지면에서부터 10m까지 올라갑니다. 높이와 중력에 의한 위치에너지, 높이에 의한 중력에 대한 위치에너지, 중력에 대한 위치에너지 공식이 어떻게 되죠? 네, MGH. 그렇죠. 잘하셨습니다. <laughs> 뭐라고요? MGH. 그래서 질량, 중력가속도, 높이. 이게 위치에너지죠. 중력에 의한 위치에너지죠. 관계를 옳은 거. 그러니까 높이 올라갈수록 위치에너지는 점점 점점 증가한다. 그래서 이제 위치에너지를 포텐셜 에너지. 네. 포텐셜 에너지, 잠재적인 에너지라고 하죠. 그러니까 위로 올라갈수록 올라갈수록 에너지가 겁나 커지는 거죠. 답 몇 번? 2번 잡아주시면 됩니다. 되셨습니까? 5번 문제 가보겠습니다. 마이너스 대전체를 갖다 댔어요. 아유, 마이너스 대전체. 그리고 마이너스 대전체를 갖다 넣게 되게 되면 뭐가 되죠? 여기에 있던 전자들이, 누가? 전자들이 다 도망가겠네요. 되셨죠? 전자들이 다 이동을 해요. 전자들이 어디에서? 기역에서 니은 쪽으로 이동하겠죠. 그러면 기역에는 누가 남지요? 플러스들이 남고 니은은 마이너스가, 이런 걸 우리는 정전기 유도라고 하죠. 가까운 곳에는 반대 전하가, 먼 곳에는 같은 전하가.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가 나와야 되니까 답은 2번 잡아주시면 됩니다. 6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해당되는 건 전력량이라고 하는 거죠. 전력량이라고 하는 녀석은 뭐에 해당되는 거? 전력 곱하기 아워, 시간이에요. 되셨죠? 그래서 전력 곱하기 시간이 전력량이기 때문에 얘는 얼마죠? 네, 선풍기는 둘이 곱하면 120이고요. 얘는 1500이고요. 얘는 1000이고요. 얘는 3000이네요. 그러면 전력량이 가장 큰 거, 다시 한번요. 소비전력 곱하기 시간 하면 되신다고요. 그러면 누구죠? 에어컨이 제일 크네요. 와우. 그래서 답은 2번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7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에 대한 원소에 해당되는 거 이름과 기호를 써봐라, 이렇게 나와 있죠. 물질의 연소, 사람의 호흡, 사람 호흡이 뭐죠? 그죠? 숨 쉬는 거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연소가 뭐죠? 빛과 열을 내는 것과 동시에 급격히 산소랑 결합되는 거 이렇게 되죠. 너 숨 쉬어! 산소 먹었습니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다? 산소가 되겠죠. 지구 대기 성분의 대부분의 78%를 차지하는 게 질소고 산소가 21%. 그렇기 때문에 산소가 되는 거고 산소의 원소 기호는 O 이렇게 돼서 4번 잡아주시면 됩니다.
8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8번에 해당되는 부분은요, 그림과 같이 1기압에 20리터입니다. 그러면 이 어떤 기체가 있어요. 기체 동그라미 쳐야죠. 압력을 주고 부피를 물어봤어요. 아이구야, 이게 무슨 법칙이죠? 보일의 법칙. 되셨죠? 그럼 보일의 법칙에 해당되는 부분이니까 여기에 압력과 부피를 곱한 게 여기 압력과 부피를 곱한 거랑 똑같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죠? 얘가 처음 압력과 부피 해당되는 부분이 20이 되니까 얘도 20이 되려면 10리터 2번 돼야 되겠네요. 되셨습니까? 네. 자, 9번 가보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실생활에서 혼합물을 분리할 때 공통적으로 이용한 물질의 특성이네요. 혼합물을 분리한다. 물질의 특성? 그러면 우리가 딱 생각해낼 수 있는 게 뭐죠? 밀도, 녹는점, 끓는점, 용해도, 크로마토그래피 뭐 이런 것들이 있겠네요. 물론 겉보기 성질 이런 것도 있겠지만, 자, 어찌됐든 원심 분리기를 위해서 혈액을 혈구와 혈장으로 분리한다. 나눈다. 어? 혈구와 혈장으로 나눈다. 혈구란 적혈구고고 혈장이라는 건 뭐지? 그 위에 노랗게 뜬 건데 이건 생물인가? 아니죠. 혼합물이 분리네요. 그래서 무거운 건 깔아앉고 가벼운 건 뜨는 거네요. 두 번째, 좋은 벽시를 고를 때 소금물에 넣었을 때, 그럼 중간 밀도의 액체를 집어넣었을 때 무거운 건 깔아앉고 가벼운 건 뜨는 거잖아요. 이해되셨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쭉정이를 채로 걸린다. 쭉정이는 위로 뜨는 거고 뭐가 되죠? 좋은 벽시는 아래로 깔리는 거죠. 밀도가 크기 때문에. 아, 무겁다 가볍다 밀도네요. 그러면 9번에 해당되는 건 1번 잡아내시면 되겠습니다. 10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소와 산소의 화학 반응식이죠. 그러면 수소와 산소의 화학 반응식을 만들었을 때 반응물의 총 원자의 개수와 생성물의 총 원자의 개수가 같아야 돼요. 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여기에 해당되는 부분은 수소가 몇 개죠? 4개가 쓰였고 산소가 2개가 쓰였네요. 그럼 여기에 해당되는 반응물에서도, 왜냐하면 반응물에 수소가 4개 쓰였다면 생성물도 수소가 몇 개가 돼야 돼요? 4개가 돼야 되는 거죠. 아이고야, 됐죠? 그럼 여기가 수소가 2개네요. 그럼 얘가 얼마 써줘야 돼요? 2를 써주게 되면 수소 4개, 산소 2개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답은 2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되셨습니까? 자, 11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중은 염산, 질산, 아하, 세트산 수용액의 공통점 이온이 뭐냐? 이렇게 말했죠. 염산, 질산, 아하, 세트산을 우리는 산성이라고 하죠. 산성의 공통적인 성질은 물에 녹았을 때 수소 이온을 내놓는 게 산성입니다.
1번이네요. <laughs> 되셨죠? 뭐 근데 아이구야. 다시 한번요. 여기에 해당되는 건 염산, 질산, 아세트산 수용액이에요. 얘들은 뭐라고요? 산성. 산성의 가장 공통적인 성질은 뭐라고요? 물에 녹였을 때 수소 이온이 나와주는 거예요. 그래서 답은 1번. 3번처럼 OH- 이온이 나오는 건 뭡니까? 염기성이 되겠죠. 아이구야. 자, 12번 가보겠습니다. 세포, 식물 세포에서 녹색을 띠며 광합성을 나타낸대요. 녹색을 띠며 광합성을 나타내는 게 뭘까요? 식물에서 녹색을 띠고 광합성을 어디서 하더래요? 광합성 어디서 하죠? 그렇죠. 엽록체에서요. 팅동 엽록체네요. 바로 튀어나와야죠. 되셨습니까? 핵은요. 핵 속에, 세포 속에 있는 핵은 뭐 하는 거죠? 거기에 유전정보, 유전물질이 들어있는 거고, 세포막은 물질 교환, 미토콘드리아 세포 호흡. 그러면 엽록체는요, 광합성. 왜 녹색이냐고요? 엽록소라는 색소가 들어있기 때문에요. 자, 그림과 같이 물질의 상태 변화를 나타냈습니다. 13번은요. 얼음 조각이 녹는 현상을 얼음 조각이, 그러면 얼음이 뭐죠? 고체죠. 녹아서 액체가 되겠죠. 그러면 고체가 액체로 되는 거. 이거를 굳이 말하려고 했대. 응, 응, 융, 응, 뭐 이렇게 하려고, 융, 융, 융 하려고 그랬 기호로 쓰래요. 아이구야. <laughs> 됐죠? 그러니까 고체에서 액체로 변하는 거 뭐죠? C 잡아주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해당되는 부분을 우리는 뭐라고 하더라? 융해됐습니다. 고체에서 액체가 되는 걸 융해, 액체에서 고체되는 걸 응고, 이렇게 표현되는 상태 변화에 관한 문제였겠죠. 답은 3번 골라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기역이에요. 이 X축, 기역축에 무엇을 써줘야 되겠느냐라는 거죠. 결국은 광합성 양에 관계되는 거죠. 광합성에 필요한 성분이 뭐죠? 이산화탄소, 물, 빛이에요. 그런데 광합성이 아니라 광합성 양이에요. 그러니까 광합성 양을 증가시키려면, 즉 광합성이 양이 증가된다는 건 광합성을 광합성 당연히 해. 광합성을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이 뜻이에요. <laughs> 그렇죠? 그럼 광합성을 더 잘, 자, 공부를 하려면 뭐가 필요해요? 책, 노트, 필기요. 그러면 공부를 아주 잘하려면 누가 필요해요? 엄마가, 아, 죄송합니다. <laughs> 되죠? 엄마가 옆에서 잔소리 해주고 음식 똑바로 해, 공부하라! 이렇게 해줘야 성적이 쭉 올라가. 죄송합니다. <laughs> 자, 어쨌든 그러니까 공부를 잘하려면 뭐가 필요하니? 라고 했을 때 빛의 세기, 이산화탄소, 그 다음에 뭐가 되죠? 온도예요. 그래서 여기에 해당되는 건 20도와 40도 사이에, 30도와 40도 사이에 광합성이 활발해요. 이거는 뭐가 돼? 이때 광합성이 가장 활발하게 나타내는 온도를 나타내는 거고요. 되셨죠? 이 이상 되게 되면 광합성을 못해요. 그 왜 그러냐면 단백질 딱딱하게 굳어버리는 거예요.
되셨죠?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식물은 식물이나 동물도 다 마찬가지예요. 광합성 또는 광호흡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했을 때 누구의 작용? 효소의 작용이 있어줘야 되는 거예요. 되셨죠? 그 효소가 단백질의 주성분이기 때문에 이 친구가 적정 온도 이상 올라가게 되면 딱딱하게 굳어버리는 거예요. 시험 문제는 안 나와요. <laughs> 되셨죠? 그러니까 여기에 해당되는 건 뭐다? 네, 온도가 돼야 되기 때문에 1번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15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다음에 대한 해당되는 설명, 기관은 어디냐? 펩신이 들어있어요. 펩신은 어디서 나오죠? 위. 네, 그렇습니다. 위에서 나옵니다. <laughs> 되셨죠? 그래서 펩신이라고 하는 녀석이 나와서 단백질로 음식물이 위에 들어오게 되면 그 음식물을 야근야근 분해시켜주는 거지요. 되셨습니까? 자, 그래서 소화기관의 안쪽 벽에 주름이 많아요. 그러면 누가 되는 거죠? 펩신이 된 소화효소를 분비하니까 위 이렇게 나와줘야죠. 되셨습니까? 간은 쓸개즙, 심장은 심장 박동을 해서 뭐가 돼? 피를 분산시켜주는 거. 이자에는 음식물이 들어가지 못해요. 그리고 여기는 3대 2 이자액을 분비하는 거고요. 되셨습니까? 어찌됐든 여기에 해당되는 부분에 펩신이 들어가는 곳은 위입니다. 답은 몇 번이요? 2번 잡아주시면 됩니다. 다음 중 폐포, 허파꽈리, 폐포로 이루어져 있으며 기체 교환이 이루어져요. 산소가 들어오고 이산화탄소가 나아가죠. 그러면 수많은 폐포로 이루어져 있는 기관, 그게 바로 뭐가 될까요? 폐가 되겠죠. 됐습니까? 콩과 폐포, 허파꽈리, 이거 되는 거 아니죠. 모세혈관 막 감싸 있고 막 그래야 되는데 그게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폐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콩팥은 소변하고 연결되는 거, 가로막, 횡격막은 뭐가 돼요? 아, 숨을 쉴 때 뭐에 해당되는 거? 폐의 부피가 커져서 내려가는 막을 말하는 거죠. 되셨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폐포로 이루어져서 여기에 해당되는 기체 교환이 이루어지는 그곳, 거기가 어디라고요? 기관이니까 폐 2번 잡아주시면 됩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중추신경계예요. 중추신경계라고 하는 부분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뇌라고 말을 하는 거죠. 되셨죠? 대뇌, 그 다음에 뭐가 있죠? 간뇌, 중간뇌, 연수, 척수, 소뇌 뭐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중추신경계라고 해요. 자, 그런데 뇌부 대부분을 차지하며 추리 분석, 복잡한 고등정신활동, 고등정신활동이 어디죠? 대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2번이라고 하는 거고요. 간뇌는 자율신경계의 최고 조절 중추가 간뇌고, 소뇌는 몸의 자세, 균형, 기울기, 그래서 여기에 해당되는 귀와 연결되는 평형감각의 뭐가 되죠? 조절 중추가 되는 거고요. 척수는 뭐에 해당되는 거예요? 무릎을 딱 대서 뿅 하고 해주는 무릎 반사, 배뇨, 배변 이런 부분들이 척수. 그래서 중추신경, 말초신경의 연결 통로에 해당되는 부분이 척수가 되는 거지요. 되셨습니까? 그래서 여기에 해당되는 고등정신활동, 분업화가 돼서 감각령, 운동령, 연합령 이런 분의 명령을 지배하는 곳, 아주 복잡한 뇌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곳 어디라고요? 대뇌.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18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식물의 세포의 체세포 분열 과정입니다. 체세포 분열이라고 하는 녀석은 세포에 해당되는 수를 늘리는 거고 염색체 수는 똑같아야 돼요. 되셨죠? 그렇기 때문에 얘에 해당되는 거 전기, 중기, 후기, 말기 이렇게 되는데 지금 전기가 있습니다. 그러면 얘는 뭐가 되는 말을 하는 거죠? 네, 분열기를 말하는 거죠. 되셨죠? 분열기에 해당되는 부분에서는 핵분열이 있는 거죠. 그럼 여기는 뭘 말하죠? 핵분열. 그 다음에 마지막 말기에서 세포질 분열이 이루어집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해당되는 전기예요. 전기에 해당되는 부분에서 누가 나타나죠? 염색체가 응축되고 꼬여가지고 염색체가 나타나는 거죠. 그런 다음에 전기에서 이제 뭐가 되는 거죠? 염색체 중앙배열 됐죠? 중앙배열, 그게 중기죠. 중앙배열 <laughs> 됐죠? 여기가. 그러니까 이 중앙배열 되어질 때 관측이 very good 잘 되죠. 시간은 short time 됐죠? 관측 시간은 조금밖에 안 돼요. 중앙배열. 그런 다음에 뭐가 되죠? 양극에서 잡아 당겨주는 거죠. 뜨드뜨득 분리되는 후기. 그 다음에 뭐가 되는 거죠? 식물세포니까 세포판의 형성을 해서 안에서 바깥으로의 세포질 분리 이렇게 이루어지는 거죠. 말기. 그러면 뭐가 되죠? 전기, 중기, 후기, 말기. 그러면 순서가 어떻게 되죠? C, A, B, C, A, B. 4번 잡아주시면 되겠네요. 되셨습니까? 네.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9번 문제 딱 봤더니요. 지구 내부의 층상 구조를 나타내는 겁니다. 가장 큰 부피를 차지하고 있는 건 어디? 맨틀. 되셨죠? 가장 큰 부피를 차지하고 있는 건 어디? 맨틀. 이렇게 되네요. 그럼 여기 지각이고요. A가 뭐죠? 맨틀. B가 외핵, 내핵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 A가 바로 뭐죠? 맨틀. 1번 잡아주시면 되겠네요. 외핵의 B에 대한 특징으로 뭐 물어볼까요? 액체 상태로 추정. 그 다음 내핵은 해당되는 거 뭐예요? 고체로 추정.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A에 해당되는 거 맨틀로서 가장 큰 부피를 차지하는 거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죠. 됐습니까? 자, 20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종이에요. 임금 이름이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자, 순수한 <laughs> 혈통의 둥근 완두 large R large R, 그 다음에 요거 대리병질 small r small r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 해당되는 새끼를 낳도록 합시다. 그러면 아빠가 줄 수 있는 생식세포 large R, 엄마가 줄 수 있는 생식세포 small r, 둘이 합쳐 그럼 뭐가 돼요? 이런 잡종, 이런 애가 나와주는 거죠. 그래서 large R small r 이렇게 돼야 되기 때문에 답은 몇 번? 2번 잡아주시면 됩니다. 유전자형 쉽죠? <laughs> 되셨죠? 자, 21번 다음 설명 볼까요? 육지의 물 중 가장 많은 양을 차지해 육지의 물. 자, 지구상의 물에서 70% 바다, 그 다음에 뭐가 돼요? 30% 육지. 그 다음에 그 물 중에서 가장 많은 양을 차지하고 있는 건 뭐라고요? 바다. 그 다음에 뭐가 되죠? 담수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담수는 짠기가 없는 물이에요. 되셨죠? 그 짠기가 없는 물이 담수인데 이 담수 중에 대부분을 차지하는 게 누구죠? 이런 빙하. 되셨죠? 그래서 빙하는 극지방도 있지만 적도지방 같은 경우는 아주 높은 고산지대에서도 빙하가 있습니다. 만년설이요. 그것들이 딱딱하게 굳어지면 빙하 아닐까요? <laughs> 되셨죠? 자, 그래서 여기에 해당되는 거 1번 잡아주시면 됩니다. 가장 많은 거 빙하, 그 다음에 호수, 가장 많은 거 빙하, 그 다음에 지하수, 그 다음에 강호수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많은 거 빙하다 잡아주시면 되고요. 22번은 높이에 따른 지구에 해당되는 거 높이에 따라서 4개의 층으로 나눠졌죠. 그래서 대류권, 성층권, 중간권, 열권 이렇게 나눠졌네요. 자, 그랬을 때 여기에 해당된 위로 갈수록 기온이 낮아져요. 기온이 낮아지는 거 대류권하고 중간권이 있네요. 그러면 여기 대류권과 중간권만 나와야 되니까 대류권과 중간권 1번, 4, 2번, 4번 중에 하나인데요. 그런데요. 기온이 낮아지면 구름이나 비 등의 기상현상, 기상현상이라면 뭐가 있어야 되죠? 그렇죠. 수증기요. 대답 잘하셨습니다. 그럼 여기에는 수증기가 있고요. 여기는 수증기가 없죠. 그러니까 중간권은 기온은 낮아지지만 뭐가 없다고요? 수증기가 없다요. 되셨죠? 근데 얘는 뭐 돼? 수증기가 있다요. 이렇게 되기 때문에 대류권 4번 잡아주시면 되죠. 되셨습니까? 자, 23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나라에 영향을 미치는 기단. 기단은 공기 덩어리로서 기온과 누구의 습도가 비슷한 공기 덩어리를 말하는 거죠. 우리나라의 겨울철에 주로 영향을 주는 기단이 뭐냐? 한랭 건조. 요쪽 부분이 뭐가 되죠? 건조한 거고 요 위쪽 부분이 추운 거죠. 그래서 위쪽이 춥고 육지 쪽이 건조. 그러면 한랭 건조는 누구겠어요? 시베리아 기단이겠죠. 시베리아 기단이 한랭 건조. 오호츠크의 기단은 뭐죠? 한랭 다습, 북태평양 고온 다습. 양쯔강 기단은 온난 건조. 이렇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 우리나라의 날씨에, 겨울철 날씨에 영향을 주는 건 시베리아 기단 이렇게 되겠죠.
24번 가보겠습니다. 다음 설명한 태양계 행성이네요. 되셨죠? 수금지화 목토 천해까지 되는데 지구형 행성이다. 어우, 그럼 지구형 행성이니까 간단해지네요. 수금지화 네 개로 나눠지네요. 초저녁과 새벽에만 볼 수 있다. 이야, 요건 내행성인데요. 내행성이니까 누구요? 수성과 금성이네요. 대기 성분이 대기가 있어. 수성은 대기가 없는데 이산화탄소는 두꺼운 이산화탄소 이루어지는 거 금성이잖아. 그렇지. 답은 몇 번이요? 금성 1번 잡아주셔야 되는데요. 문제가 너무 쉬웠어요. 이유가요? 지구의 행성입니다. 라고 했을 때 토성, 해왕성, 천왕성은 다 목성의 행성이에요. <laughs> 됐죠? 그래서 답은 1번 잡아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지금 여기에 해당되는 봤을 때요. 별들의 겉보기 등급이에요. 겉만 보고 보는 거예요. 겉으로 보고 참 눈 밝어 이렇게 되는 거죠. 지구에서 맨눈으로 봤을 때 그게 겉보기 등급이에요. 가장 밝은 별 숫자가 작을수록 밝다. 되셨죠? 숫자가 작을수록 밝다. 그럼 숫자가 작은 건 누구죠? 마이너스도 있네요. 마이너스 1.5 등급의 별 시리우스, 이렇게 3번 잡아주시면 됩니다. 어떠셨습니까? 너무 빠르게 진행됐다고요? 아유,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반복적으로 개념 정리하시면 됩니다. 요 정도까지만 개념 정리를 해주시고요. 기출문제에서이기 때문에 여기에 해당되는 거, 아, 이런 부분들이 문제가 되는 거구나. 기출문제들을 많이 풀어봐야 수험생 여러분들이 다음 시험 대비할 때 상당히 많이 유리합니다. 되셨습니까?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